내가 모두를
아? 낙엽이 지는 게
별이여, 강림하소서.
펼쳐져라.
일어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별의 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불타올라라!
차가운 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걱정 마. 난
별이여, 강림하소서. 아!
기가
별의 가호.
불타올라라! 모함 모함! 이깟 상처 따위!
자유롭게.
혹한이여, 제 명을 따르세요.
낙엽이 지는 게
시시하군. 기각한다. 내가
방해하지 마세요.
꿰뚫어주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차가운 별.
불타올라라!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조명 부탁해. 배송 완료! 지나가.
거품이 되어라. 자, 고개를 숙여라.
고화신비.
데려다 줄까?
자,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제법이
하, 정수.
진심이 밝은 달을 비추니 마술쇼 시작. 지나갈게.
제우유호!
들어보자.
여기 있을까?
고개를 숙여라. 아픔이 되어라.
잡았다. 태야의 힘으로 보호해 주소서.
긁어줄까? 정평. 서프라이즈.
잡았다.
소란 금지.
물러서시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워.
여기 있어. 이쪽을 봐.
잡았다.
정수. 밀문이 내가 돌아왔다.
긁어줄까?
물러서시지.
고개를 숙여라.
늘 당신이죠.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즉시 연애가 곧 끝납니다.
진심이 밝은 나를 비추 조명 부탁해. 잘 아름답게
작은 선물입니다. 짧은 법이죠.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앞을 조심하시죠. 실례. 이거 실례했군요. 마술을 보여드리죠. 죄송합니다.
여기 있어.
놀라셨나요? 고화 신비. 조용히 감상하시죠.
밀문이 내가 돌아왔다.
작은 선물입니다.
고개를 숙여라.
자리를 지켜주시죠.
진심이 밝은 나를 비추니 어패가 아름답게 빛나네.
잠시 조용히 계시길. 대접이 소홀했군요. 마술을 보여드리죠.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제우유호. 연애는 끝나지 자리를 지켜주시죠.
서프라이즈. 마술쇼 시작.
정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앞을 조심하시죠. 작은 선물입니다.
소란 금지.
실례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조용히 감상하시죠.
여기 있어.
이거 실례했군요.
지나갈게. 정평.
고개를 숙여라.
놀라셨나요? 연애가 곧 끝납니다.
아픔이 되어라.
너무 없군요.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앞을 조심하시죠. 펼쳐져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진심이 밝은 나를 비추니 별이여 강림하소서.
계속해봐. 꿰뚫어주지. 달처럼 영원하리라. 펼쳐져라.
바람을 타고
별의 가호.
이깟 상처 따위! 슬슬 진지하게 해볼까.
혹한이여, 제 명을 따르세요.
총 공격을
구름이 숨고
방해하지 마세요.
이곳으로 떨어져라. 기각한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진심이 밝은 달에 비추어 아름답게 빛나네.
펼쳐져라.
바람을 타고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달처럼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별이여, 강림하소서.
총 공격을 시작하게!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별이.
기각한다.
바람을 타고.
모함 모함 이깟 상처 따위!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조명 부탁해. 서프라이즈. 긁어줄까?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하.
사인 부탁해요. 잔재주의 꿈을. 이쪽으로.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
아픔이 되어라. 고개를 숙여라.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 사냥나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밟아줄까? 배송 완료! 여기 있어.
도망갈 생각 마! 서두르자.
주문 보금자리를 비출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소란 금지.
이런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아픔이 되어라.
종이를 받들어라.
정수.
고화 신비.
사인 부탁해요.
종이를 받들어라.
킥 마술 쇼시.
진리를 듣거라. 종이를 받들어라.
소란 금지.
시면의 빛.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진리를 듣거라. 고결한 진리. 종이를 받들어라. 위대한 말씀.
고개를 숙여라.
고귀한 승.
서프라이즈. 지나갈게.
즉시 성급! 이 검.
위대한 진리. 신성한 은혜. 넘치는 자비. 넘치는 자비.
소란 금지. 아픔이 되어라.
중생에게 전하리라.
밟아줄.
넘치는 자비. 위대한 진리. 넘치는 자비. 고귀한 승화. 넘치는 자비.
고개를 숙여라.
열어! 고화 신비.
잔재줄뿐이야. 이쪽을 봐.
고귀한 승화.
배송 완료. 지나.
중생에게 전하리라. 위대한 진리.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신성한 그대를 위해 존재한다. 중생에게 전하리라.
소란 금지.
넘치는 자비. 넘치는 자비.
서프라이즈.
고귀한 승화.
밟아줄.
위대한 진리. 진리는
내 눈을 너무 뚫어져라 쳐다보지 마. 뭘 보게 될지 꿰뚫어주지. 총 공격을 시작하지!
혹한이여, 제 명을 따르세요.
이곳에서 떠올라. 기각하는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억.
별이여, 강림하소서.
내가 시시하군.
두려워하지 마세요. 별이.
자유롭게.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방해하지 마세요.
총 공격을 시작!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혹한이요, 제 명을 따르세요.
달처럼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펼쳐져라.
바람을 타고
이깟 상처 따위 나쁘지 않아!
두려워하지 마세요. 방해하지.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
총 공격을 시작하게!
혹한이요, 제 명을 따르세요.
이곳에서 떠올라라. 꿰뚫어주지.
자유롭게.
방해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기각한다.
차가운 별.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별이여, 강림.
달처럼 영원하리라. 펼쳐져라.
고개를 숙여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전자줄 뿐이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소란 금지.
응? 여기 있어. 지나갈게. 마술쇼 시작.
고개를 숙여라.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고
서프라이즈.
고통은 깨달음을 주지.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좋은 평가 부탁해요. 긁어줄.
이단은 전부 쓸어버린다.
자, 소란 금지.
조명 부탁해. 잔재줄
고화신비 걸어! 날 따라.
정수, 아픔이 되어라.
자비일지니 시간의 이치가 만물을 구원하리.
긁어줄까? 서프라이즈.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렵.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
운전
하, 자, 하,
속죄의 길 너를 내리겠다. 고통은 깨달음을 주지.
여기 있어.
어둠의 형벌.
하, 어하, 하.
어둠의 형벌.
뜻밖의 결과군요.
어둠의 형벌. 이단은 전부 쓸어버린다.
잔재줄
고화신비 이 검을
배송 완료. 긁어줄까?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하, 하, 자, 고개를 숙여라.
귀를 울리는 인도.
하, 경솔했군요.
죄의 값을
자, 예, 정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호.
시간의 이치가 만물을 구원하리.
여기 있어. 마술쇼 시작. 지나갈게.
끝나지 않았다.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즉시 성급 걸어!
죄의 뿌리를 불태우리.
자,
내리겠다. 어둠의 형벌.
모든 것은 대가가 따르는 법.
고개를 숙여라.
어둠의 형벌.
서프라이즈.
소란 금지.
어둠의 형벌.
정평나군. 헛! 여기 있어.
하.
진리 실현.
차. 하. 자. 하. 하. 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
고개를 숙여라.
참된 자비 또한 자비의 진리.
차. 자. 하. 하. 하.
진리를 찬양하고 축복을 누리거라.
서프라이즈. 조명 부탁.
소란 금지. 일물이 내가 돌아.
즉시 성급 그쳐라. 이 검 알아.
반드시 바로 잡으리. 여전히.
차.